오늘은 서면에 나와 있는데요. 시끌벅적한 중심가 말고 살짝 외곽 쪽에 운영하신 지 40년 정도 된 완전 노포 돼지갈비집을 다녀왔는데요. 가게 곳곳에 오래된 흔적들이 보였지만은 깨끗하게 관리된 게 인상 깊었고요. 연탄불에 완불에서 내어주신 돼지갈비도 맛있었고 사장님 내외분들도 굉장히 친절하셨고요. 밑반찬들도 다 맛있었습니다. 무엇보다 지금 보시는 돼지갈비가 간장 양념 돼지갈비가 아니라는 거에 좀 놀랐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집인지 따라오시죠. 가게 제목은 제주식 돼지불갈비고요. 정확한 위치는 여기, 주소는 부산 진구 동천로 107번 길 5입니다. 가게 외관 보시면은 뭐 대강 어떤 바이브인지 느껴지실 거라고 봅니다. 여기 영업시간은 12시부터 11시까지고요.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. 입구에는 이렇게 고기 구워주시는 자리가 있고요. 오른쪽에는 주방이 있습니다. 진짜 오래된 집이라 느낀 게 바닥 보면은 사람들 오다니는 곳에는 칠이 까져 있는 게 정감이 가더라고요. 여기를 지나면 이렇게 자리가 있는 곳이 나옵니다. 좌식 자리까지 합치면은 테이블은 한 8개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. 자, 다음은 메뉴입니다. 메뉴판으로 봐서는 옛날 상호는 일미집이었나 봅니다. 여튼 여기는 돼지갈비 단일 메뉴고요. 1인분 10,000원에다가 공깃밥이 1,000원인데 시락국까지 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는 일단 첫 스타트 국물 3인분으로 주문했고 뒤에 2인분 추가랑 밥 하나만 해서 먹었습니다. 자, 시키면 밑반찬 딱 깔립니다. 하나씩 보면은 파드렉이 있고요. 개인당 6장 나오고 돼지갈비집에 없으면 섭섭한 백김치 나오고 상추, 깻잎, 땅콩, 오이, 당근, 새우젓, 마늘, 고추, 쌈장 딱 나옵니다. 돼지갈비집에 새우젓 나오는 것도 신기했고 마늘 꼭다리 다 따져서 나오고 고추도 다 썬글러져서 나옵니다. 이 마늘 꼭다리랑 고추 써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품이 많이 들어가는 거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. 자, 이제 연탄불고기가 나오는데요. 요거는 사장님이 이렇게 고기 굽는 곳에서 연탄불에 직접 다 구워가지고 나올 때는 가스불에서 식지 않게만 해주면 됩니다. 고기 때깔 죽이죠. 바로 실한 놈으로 집어가지고 먹어봤는데요. 아, 맛있더라고요. 고기랑 지방이 적절히 섞인 데다가 연탄불에 구워서 그 연탄 불맛이 은은하게 막 죽여줬습니다. 편집하는데 침이 나와서 죽겠습니다. 막 바로 술 한잔 갈겨줬고요. 요 양념 맛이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짜지도 않아서 와 맛있다 하면서 감탄하고 먹고 있는데 이 여사장님이 비법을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
물엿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
음.
비법 얘기했는데. 이모 비법 얘기하려고
<laughs>
그 정도는
그랬는데. <laughs>
너무 안 들어가는 거는 이제 놈들은 여기 간장이 들어가는데 우리는 고추장 양념이야.
그집 비법인데.
이게 간이
예.
아.
고추장 간이 간이 되는 게
그거는 맛보면 알지. 고추장인 건 난 모르겠는데.
몰라.
<laughs>
손님도 몰라.
<laughs>
모르는 사람 몰라.
아, 모르면 모를 법하다.
말 안 하면 몰라.
어.
이 고추장 들어갔다 하면 빨개야 된다 생각해.
그러니까.
우린 빨간 게 아니잖아. 고추장 간만 딱 됐지. 고춧가루 들어보면.
간만 딱 되네.
야, 이게 겉으로 보면은 간장으로 양념한 것 같은데 물엿이랑 고추장으로 양념을 한 거였더라고요. 저도 아, 다른 집이랑 다르게 뭐 깔끔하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비법이 고추장인 거 듣고 아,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구나 라고 생각했고, 다시 먹어보니까 고추장의 그 매운맛은 없고 고추장의 그 장맛만 살짝 살린 맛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맛있었습니다.
아, 그리고 요 집도 밑반찬이 기가 막히더라고요. 파절이랑 싸먹는데 파절이기 양념이 너무 튀지 않아가지고 고기 맛은 고기 맛대로 느끼면서도 깔끔하게 먹을 수 있게 만들어줬고, 이 백김치도 중간에 리프레시 할 때나 요래 쌈 싸먹을 때 하나 넣어주면은 막 기가 막혔습니다. 새우젓도 요 올려 먹어봤는데 제 입맛에는 요 맛있는 양념 맛이 좀 묻혀버리는 것 같아서 조금 별로였습니다. 이제 고기 2인분 추가하고 밥은 하나만 시켰는데 이 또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요 시락국은 두 개를 주시더라고요. 요런 감동 포인트가 저는 단골 만드는 장사 수완이라 생각합니다. 요 시락국도 된장 맛이 억수 진하게 나서 맛있다고 했더니 집에서 직접 담근 된장으로 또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. 야, 이 다음에 올 때 배불러도 요 시락국 때문에 밥 시킬 것 같았습니다. 또 요 3종 반찬도 다 맛있더라고요. 솔직히 고깃집에서 밥 먹을 때 반찬 잘 안 먹고 고기랑 먹는 편인데 여기는 중간중간 또 찝어 먹게 되더라고요. 오징어 젓갈 딱 올려서 한 입 더 했고 김치 안에 나박하게 썬 깍두기도 참 맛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끼놨던 뼈에 붙은 고기 먹고 마무리했습니다. 네, 역시 노포는 노포인 이유가 있습니다. 요 집도 40년이 넘게 살아남은 집이니만큼 40년 동안 검증이 되었다는 뜻이 아닐까 싶고요. 실제로 돼지갈비 맛도 독특하면서 맛있었습니다. 그럼 이쯤에서 제 개인적인 평은 이렇고요. 왜 그거 있잖아요. 테레비에 나오는 뉴스 보고 이 사장님이랑 오고 가는 대화 같은 것들, 그러면서 음식 얘기하고 뭐 그런 것들, 이런 게 참 좋았습니다. 사장님 내외 두 분 다 엄청 친절하셨고요. 맛 또한 완전 맛있었습니다. 특히 반찬까지 맛있는 게 약간 푸근한 할머니 집에서 먹는 그런 느낌까지 들었습니다. 서면 놀러가는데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 여기 강추드리겠습니다. 진짜. 자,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봅시다.
손주국 다 드시 너무 잘 됐네.
<laughs>
조금씩 더 드릴까요?
아니요, 잘
아니요, 이제 갈라고 해, 좀
괜찮아요.
갈라고요.
이따.
네.
잘 먹습니다.
아, 맛있네.
아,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참고로 내가 된장을 못 담는다는 거. 직접 엄마가 담아주셔. <laughs> 엄마 돌아가시고 못해.
<laughs>
아, 이거야. 큰일 났네, 이거. 그 전까지 빨리 열심히 먹어야겠네.
많이 먹어봐요. <laughs> 된장 내가 담을 줄 몰라. 한 번도 안 담아봤어. 우리 딸한테 이제 네가 좀 지금부터 만들어라. <laughs> 그럼 난 좀 계속 내 죽을 때까지 받아 먹으면 돼. <laughs>